이야, 생각보다 x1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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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BMW의 x1 20i xLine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MW의 X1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x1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는 존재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디젤이냐 아니면은 가솔린이냐 이렇게 내연기관만 현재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등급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인 X라인과 더불어 고성능 화스러운 M스포츠 패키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차량 간 옵션이 실질적으로 다르냐라고 여쭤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솔직히 기능적으로는 다르지는 않고요. 그냥 디자인적인 차이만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끝으로 본격적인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BMW의 x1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SUV 라인업에 있어서 가장 기본형인 엔트리 등급에 소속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없겠지라고 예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과거의 x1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에 나오고 있는 x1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그런 이미지를 충분히 벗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고 좋은 차량으로 다시 태어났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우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BMW의 고성능의 기술이 적용된 LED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high beam assistant 기능까지도 더해졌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도 상당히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솔직히 이 차량이 만약에 M 스포츠 패키지다 라고 했었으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을 테지만 아쉽게도 X라인이기 때문에 블랙 하이 글로시는 들어가진 않지만 크롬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곳곳에 보이시는 것처럼 크롬 소재들이 많이 들어가곤 했는데 솔직히 반짝이는 느낌은 없고 그냥 무광의 크롬으로 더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중후한 멋을 자랑을 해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와 X라인 블랙 하이 글로시랑 크롬에 대한 사용도 분명히 차이점을 뽑을 수는 있겠지만 이 하단 부분의 범퍼의 디자인의 차이도 분명히 뽑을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X라인은 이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반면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봐서도 이게 M스포츠 패키지인지 아니면 X라인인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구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릴 정 가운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기본 등급의 X1임에도 불구하고 surround view 카메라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차간과의 거리를 담당을 해주는 센서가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은 따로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아쉬움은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확실히 벤츠나 아우디랑은 다르게 약간의 퍼포먼스를 담당을 하는 게 바로 BMW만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굴곡진 포인트를 앞 범퍼에서 굉장히 잘 자리를 잡고 있지만, 본넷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캐릭터 라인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말이죠. 하지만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X1이라는 이 차량 자체가 BMW만의 고유의 DNA를 갖고 있어서 그런지 정말 멋스럽게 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측면은 어떤지 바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확실히 이 차량은 SUV이긴 하지만 소형 SUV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4500mm, 그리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2690mm로서 사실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실내 공간이 엄청 좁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실내 공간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리뷰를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우선은 BMW에 있어서 x1, 3, 5, 7과 같이 홀수의 숫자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왜건 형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x2, 4, 6 같은 경우에는 짝수의 숫자를 지니고 있다 보니까 반대로 쿠페 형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x1 당연히 왜건 형태의 디자인을 소화를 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그냥 18인치의 기본적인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뭐 엄청 멋있거나 뭐 엄청 못나지는 않고 그냥 딱 적당한 모습을 지향을 해주고 있는데, M 스포츠로 가게 되면은 19인치의 이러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이가 있으므로 휠에 대해서 사이즈라든지 약간의 디자인 차이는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M 스포츠 패키지였다면 휀다 부분에 M이라는 레터링 배지가 있었겠지만 X라인은 따로 레터링 배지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surround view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이드 미러 하단 부분에도 이렇게 렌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독특한 방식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바로 이 도어 손잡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x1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도어 캐치를 가지고 있었던 반면 요즘 나오는 BMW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의 손잡이와 같이 플랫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플랫 형태가 벤츠의 플래시 타입은 아니고요. 만약에 문을 연다라고 하시면은 손을 밑에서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레버를 이런 식으로 당겨 주셔야지만 문이 열린다 라는 점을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디자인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깔끔해진 것은 사실이고요. 기능적으로 본다면은 아무래도 뭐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가 되었다는 점 분명 참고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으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광의 크롬 라인을 더해주고 있고요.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블랙 하이 글로시를 소화를 해주고 있으면서 이런 부분은 그냥 나머지 일반 차량들과 동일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당연하겠지만 하단 부분의 에어 스커트 쪽에는 약간의 크롬이 조금은 더해졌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 차량은 뭐 당연하겠지만 컴포트 액세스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2열에는 빠져 있고요. 1열에만 적용이 되어 있으면 이중 접합 유리까지는 지원이 되진 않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량의 등급을 올리셔야 된다는 점을 끝으로 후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왔는데요. 후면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정말 굵은 캐릭터 라인들이 직선으로 잘 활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왜건 형태의 디자인이다 보니까 당연히 뒷유리에 와이퍼 들어갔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 가운데는 살짝 파여 있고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는 살짝 올라와 있음으로써 약간의 스포일러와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공기 역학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뒷부분에 있어서 downsizing이 한번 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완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면 라이트가 조금은 독특하지 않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은 형태의 LED가 지원이 되고 있지만 이 사이드 부분에는 꽤나 두꺼운 형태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특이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물론 디자인적으로 멋있어 보이는 건 아니지만 기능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후방에 있는 차량이 아니라 사선이라든지 아니면 측면 부분에 있는 차량들도 내가 보내는 시그널을 볼 수 있게끔 설계를 하지 않았나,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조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롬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고요. BMW 로고를 기준으로 좌측에는 x1 그리고 우측에는 20i가 있는데 xDrive라는 표기가 있기 때문에 SUV라서 당연히 4륜 구동을 지원을 합니다. 물론 x1 같은 경우에는 다른 BMW의 SUV들 같이 후륜을 기반으로 한 4륜 구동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X1은 특이하게도 전륜을 기반으로 한 4륜 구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후륜에 대한 4륜이 걱정되시고 불안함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X1은 그러한 불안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비록 소형의 라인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되었든지 간에 SUV라는 라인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사이즈 정말 넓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나름 넓은 사이즈를 지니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드 스타일의 luggage 스크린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주고 있는데, 이게 너무 거추장스럽고 조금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luggage 스크린 자체를 따로 탈착을 하실 수가 있으며, 그냥 고정 형태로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고리를 이제 해제를 하시면은 딱 트렁크가 올라갔을 때 따라 올라오지 않고 아래에 그냥 고정이 되어 있는 형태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우측 같은 경우에는 홈이 하나가 파여져 있으며 좌측 같은 경우에는 그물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적재 공간을 마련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히든 스토리지가 있기는 한데 이렇게 히든 스토리지 깊이가 굉장히 깊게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션을 이 아랫부분 모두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넓은 섹션이 있기 때문에 작은 짐들 뿐만이 아니라 넓은 짐들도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X라인의 일반적인 핸들을 지향을 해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냥 원형 핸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 같은 경우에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담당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으며, 좌측 같은 경우에는 따로 그냥 반자율 주행은 지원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대신 그래도 이렇게 지금 두 가지의 메모리 시트 가지고 있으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을 지원을 해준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부분으로 뽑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러한 소재들이 모두 다 알루미늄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이 들어갑니다. 물론 중간중간 끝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알루미늄이나 크롬이 들어가고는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냥 플라스틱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며, 전체적인 디자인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bmw x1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제가 아까 전에 전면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차량은 surround view 카메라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이외에도 surround view 카메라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데, 정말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이 후방 카메라가 핸들 조향 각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렌즈가 조금씩 좌우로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adaptive LED와 같이 스티어링 휠 각도에 따라서 후방 카메라 렌즈가 좌우로 돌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게 대박이 뭐냐면은 후방 카메라만 영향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전방 카메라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티어링 휠 각도에 따라서 좌측 또는 우측으로 이런 식으로 꺾여지기 때문에 훨씬 더 차량의 사각지대를 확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정말 이 부분 하나는 끝내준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으며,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은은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물론 ambient light가 정말 멋스럽게 들어갔다 하기보다는 은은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밝은 주간에는 따로 안 보실 수 있고 야간에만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무선 충전 패드 현재 지원을 해주고 있으며 컵홀더까지도 두 개가 있고, 요즘에는 시거잭이 사라지고 C타입 단자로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아랫부분에도 따로 수납력을 자랑을 해주는데 이 수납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조금은 부족한 수입차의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해놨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기본적인 센터의 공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거를 왜 만들어 줬을까 싶을 정도로 거의 뭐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이쪽에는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을 이 아랫부분에 연결을 해놔서 조금이나마 보완을 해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2열은 어떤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사실 X1이 넓다면 넓다, 좁다면 좁다 라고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운전석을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에 맞췄을 경우에는 결코 legroom이 엄청나게 비좁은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쿠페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정말 넓게 잘 뚫려 있는데, 일단 이 파노라마 썬루프로 모든 것을 위안을 삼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개방감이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2열 헤드레스트 끝까지 공간이 뚫려 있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 넘치는 그러한 파노라마 썬루프 감상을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시거잭은 따로 존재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그냥 C타입 단자, 그리고 two zone 에어컨이 들어가므로 따로 공조기의 온도를 설정을 할 수는 없고요. 아쉽지만 sunblind 같은 경우에도 따로 지원을 하지는 않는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최종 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bmw x1 그 중에서도 20i xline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사실 x1 당연히 엔트리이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부족하겠지 라고 생각을 분명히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 말이 정말 어울릴 정도로 기능들이 많이 없었던 것이 사실이지만 오늘날에 나오는 x1 같은 경우에는 누구든지 합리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으로 다시금 태어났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x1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차량들까지도 장팀장이 높은 프로모션과 더불어 빠른 출고 그리고 저렴한 견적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요. 궁금하신 차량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장팀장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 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